몰입은 우리가 쓰레기통에 던져놓았던 먼지 낀 시간들을 순도 100%의 황금빛 삶으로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행복한 삶을 부르는 의도적인 몰입. 아프리카의 초원을 거닐다가 사자와 마주쳤다고 하자. 이때는 이 위기를 어떻게 빠져나갈까 하는 것 외에는 아무 생각이 없을 것이다. 이 상태가 바로 몰입이다. 몰입 상태에서는 한 가지 목표를 위하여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 능력을 발휘하는 비상사태가 발동한다. 자신을 초긴장 상태로 만들어 모든 것을 잊고 오로지 한 가지 일에 집중하기 때문에 잠재된 능력을 최대로 발휘하는 것이다. 이러한 몰입적 사고는 과학, 비즈니스, 학습 등 여러 분야에서 그 위력을 발휘해왔다. 중력의 법칙을 어떻게 발견했느냐는 질문에 뉴턴은 한 가지만, 그것 한 가지만을 생각했다고 대답했다. 아인슈타인은 또 몇 달이고 몇 년이고 생각하고 또 생각한다. 그러다 보면 99번은 틀리고 100번째가 되어서야 비로소 맞는 답을 찾아낸다고 이야기한 바 있다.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도 몰입적 사고를 통하여 수많은 사업 아이디어를 얻었고 혼다의 창업자인 혼다 소이치로도 몰입적 사고로 엔진을 개발했다. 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도 몰입적인 사고를 하기로 유명하다. 워런 버핏이 설립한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의 직원은 버핏은 하루 24시간 버크셔에 대해 생각한다고 말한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는 띵크윅이라는 사고 주간을 두어 1년에 2번 인적 없는 외딴 별장에서 일주일씩 시간을 보낼 만큼 몰입적 사고를 적극 활용하고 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비전 중 상당수는 바로 이 사고 주간의 몰입적 사고를 통해 결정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들은 모두 주어진 문제에 대하여 극한의 몰입을 지속함으로써 해결점을 찾는다. 평범한 사람이 그들의 머리를 따라잡기는 어렵다. 그러나 적절한 방법을 알고 노력한다면 이들이 사용했던 몰입적 사고는 얼마든지 따라할 수 있다. 몰입적 사고를 할 수만 있어도 우리는 어떤 분야에서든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게 된다. 나 역시 1990년부터 97년까지 아주 특별한 몰입 상태에서 연구를 진행했다. 모든 시간과 마음을 다해 오로지 주어진 문제 하나만을 생각하는 바로 그런 몰입 상태 말이다. 이런 지극한 몰입 상태에 이르면 몇 날이고 몇 주일이고 내내 그 생각만 하고 그 생각과 함께 잠이 들었다가 그 생각과 함께 잠이 깬다. 이런 몰입 상태에서는 문제 해결과 관련된 새로운 아이디어가 끊임없이 떠오른다. 이때의 감정 변화도 매우 특별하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솟구치고 호기심이 극대화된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지고의 즐거움이 뒤따른다는 것이다. 바로 사고하는 즐거움이다.
이 사고하는 즐거움은 몰입에 뒤따라오는 것으로 작은 노력으로도 고도의 몰입 상태를 지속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다. 일단 몰입 상태에 들어가기만 하면 문제가 풀릴 때까지 며칠이고 몇 주일이고 심지어 몇 년까지도 몰입 상태를 지속할 수 있다. 적어도 몰입적인 사고를 하는 동안은 완벽한 삶을 살고 있다고 느낀다. 더욱 중요한 것은 몰입적 사고가 다양하고도 괄목할 만한 성과를 만들어낸다는 것이다. 내가 몰입을 통해서 얻은 성과들 또한 몰입 이전의 내 능력으로는 평생을 연구해도 얻기 힘든 것들이었다. 7년 동안의 몰입 체험은 의도적인 노력으로 어떤 일에 몰입하는 것이 가능하고 그에 따라 가치관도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다. 다시 말해 의도적인 노력으로 내가 바뀌었다. 뿐만 아니라 몰입을 할 수 없는 여건이라도 주어진 상황에서 자신의 능력과 삶의 행복을 최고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까지 찾게 되었다. 그렇다고 해서 몰입이 어렵거나 복잡한 것은 아니다. 사람은 누구나 몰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위기 상황에서 할 수 없이 몰입하기도 하고 몰입이 주는 즐거움 때문에 번지점프와 같은 가상의 위기 상황을 만들어 일부러 몰입을 추구하기도 한다. 그런데 이왕이면 업무나 학습 활동에 몰입하여 높은 기량도 쌓고 즐거움도 얻는 게 더 좋을 것이다. 이것은 삶에서 대단히 중요한 문제이고 이 방법을 터득하면 삶의 행복을 찾을 수도 있다. 노래도 몰입하지 않으면 재미가 없고 아무리 돈이 많아도 몰입하지 않으면 행복을 경험하기 힘들다. 행복을 추구하면서도 해야 할 일을 남보다 더 잘할 수 있도록 해주는 방법이 바로 몰입이다. 몰입적 사고야말로 잠재되어 있는 우리 두뇌의 능력을 첨예하게 깨우는 최고의 방법이며 나 스스로 창조적인 인재가 되는 지름길이다. 이 사실을 깨닫고 몰입적 사고를 할 수 있게 된다면 내 안에 숨어있는 천재성을 이끌어내고 인생의 즐거움과 행복을 만나는 일이 그리 어렵지만은 않을 것이다. 먹지도 자지도 않고 오직 생각만 거듭한 뉴턴. 뉴턴은 어떻게 만유인력 법칙을 발견했느냐는 질문에 내내 그 생각만 하고 있었으니까 라고 간단하게 대답했다고 한다. 별스러울 것 없이 들리는 이 단순한 대답 속에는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깃들어 있다. 뉴턴의 답변에서 생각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하는 생각과는 의미가 다른 몰입적인 사고를 뜻한다. 뉴턴은 한 가지 문제를 붙잡으면 밥 먹는 것도 잠자는 것도 잊어버렸다. 접시째 내버려둔 음식 때문에 그의 고양이는 나날이 뚱뚱해졌고 밤잠을 설치고도 뉴턴 자신은 밤을 새웠다는 것조차 몰랐다고 한다. 특히 밤을 새워 어떤 명제를 발견했을 때는 거기에 만족해 몸이 상하는 것도 모를 정도였다고 한다.
나이가 들어서도 그의 연구열은 식을 줄을 몰랐다. 심지어 저녁 식사로 차려진 죽이나 달걀을 다음날 아침으로 먹는 일도 흔했다고 한다. 뉴턴의 몰입적 사고는 한 문제가 풀릴 때까지 몇 개월, 심지어 몇 년 동안이나 지속되었다. 몰입적인 사고를 하면 일상생활도 평상시와는 달라진다. 몰입적인 사고를 하는 삶과 보통의 사교적인 생활이 양립하기란 좀처럼 쉽지 않기 때문이다. 몰입적인 사고를 하면 자신이 하는 일 이외의 세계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진다. 이러한 이유로 사교적인 활동에 관심이 없어지고 대인관계에서도 문제가 생기기 마련인데 바로 이것이 몰입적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 범하기 쉬운 문제이고 주의할 점이다. 뉴턴 역시 사교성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다. 그는 언제나 연구와 가까이 지냈고 누군가를 방문하는 일도 거의 없었다. 그를 찾아오는 사람도 다 해봤자 두세 명에 불과했으며 스스로 말을 타고 나가 바깥바람을 쐬거나 산책하는 일, 운동이나 취미 등의 여가생활을 하는 것을 본 사람이 없었다. 침대에서도 미적분 생각밖에 없었던 리처드 파인만. 물리는 나의 유일한 취미입니다. 그것은 나의 일이자 오락이기도 하죠. 내 노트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나는 항상 물리에 관한 문제를 생각합니다. 순간이 아니라 오래 몰입하는 것이 중요하다. 칙센트 미하이는 몰입을 쉽게 하기 위해서는 첫째, 목표가 명확해야 하고 둘째, 일의 난도가 적절해야 하고 셋째, 결과의 피드백이 빨라야 한다고 했다. 아인슈타인은 나는 몇 달이고 몇 년이고 생각하고 또 생각한다. 그러다 보면 99번은 틀리고 100번째가 되어서야 비로소 맞는 답을 얻어낸다고 했다. 몰입이 인생에 미치는 효과는 엄청나다. 몰입 상태에서는 두뇌 활용이 극대화될 뿐만 아니라 가장 빠른 속도로 사고력이 발전한다. 또 몰입 상태가 되면 머리가 잘 돌아가 평소에 풀리지 않던 어려운 문제도 아주 쉽게 풀린다. 이렇게 극대화된 두뇌에 어떤 문제라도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문제에 대한 강한 호기심이 더해지면 아무리 난도가 높은 문제라도 답을 얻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게 되고 결국은 풀게 된다. 그 순간 자신의 가치는 수직 상승하며 삶의 만족도 치솟아 오를 것이다. 몰입은 나이나 학력, 지적 수준과 상관없이 가능한 일이다. 분명한 목표를 가져라. 내가 일하는 분야에서 세계 최고가 되라. 제품이 아닌 작품을 만들듯이 연구활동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하라. 지금 하는 일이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다. 사람들은 모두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대부분은 이 능력을 전혀 발휘하지 못하고 인생을 마친다. 프로가 되려면 자신이 연구하는 분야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
내가 하는 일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믿어야 비로소 자신의 인생을 던져서 그 일을 하게 되고 그래야 일이 재미가 있고 경쟁력도 생긴다는 것이 윤 교수님의 가르침이었다. 교수님 자신도 당신 하는 연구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인 것처럼 다른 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다. 모든 사회활동이나 사교활동은 접어둔 채 오로지 연구에만 전념했다. 연구의 우수성은 그 문제를 얼마나 오랜 시간 집중해서 생각하느냐에 달려있다. 매일 열심히 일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던 기존의 패러다임에서 벗어나 머리를 쓰지 않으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저 그런 연구 결과밖에 얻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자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 이른바 work hard의 패러다임에서 think hard의 패러다임으로 일하는 방식 자체를 바꿔탄 것이다. 몰입에 들어가기 위해 생각을 한 곳에 집중하려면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한다. 사격을 할 때 목표물을 눈으로 겨누듯이 생각으로 그 목표를 겨누는 것이다. 따라서 먼저 자신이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를 설정한다. 문제가 명확해야 집중하기가 쉽다. 그 문제가 절실하게 느껴질수록 몰입이 용이하다. 또 해결해야 하는 기간을 정해두는 것도 절실함을 자극하는 데 도움이 된다. 먼저 몰입적인 사고를 시도하기 몇 주 전부터 관련 문헌 등을 읽어서 설정된 문제에 관련한 지식을 충분히 습득한다. 문제를 생각할 때는 예비 지식을 많이 알수록 몰입이 쉬워지고 문제 해결도 잘 된다. 충분한 지식과 관심이 있어서 그 주제에 대하여 생각하는 것이 쉬울수록 몰입하기가 유리하기 때문이다. 특히 그 주제를 생각하는 것이 자신의 감정선과 맞닿아 있다면 더욱 효과적이다. 불필요한 정보의 차단. 몰입 상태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신문이나 TV 시청 등 외부 정보가 자신의 뇌에 입력되는 것을 가능하면 차단해야 한다. 특히 뉴스는 자극적인 사건을 다루기 때문에 몰입하는 데 큰 방해가 된다. 같은 이유로 몰입 시도 중에는 남들과 점심 식사를 같이 하는 것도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다. 점심 식사를 하러 가거나 오는 도중 혹은 식사 중에 나누는 단순한 잡담으로도 문제에 대한 집중도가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이다. 몰입을 알게 된 이후 나의 하루는 매우 단순해졌다. 날마다 똑같은 일상의 반복이다. 모든 행동은 생각을 위한 구조로 배치되어 있으며 내게 주어진 시간은 온전히 생각에 투자한다. 가치관을 바꾸는 일은 사람을 바꾸는 일이다. 가치관이 바뀌면 그 효과는 평생 지속된다. 몰입하는 과정에서 자기 일에 대한 가치관이 바뀌면 자신이 하는 일이 여타 다른 일에 비해 훨씬 더 중요한 의미가 있으므로 자기 인생을 송두리째 던질 만한 가치가 있다는 확신이 들게 된다. 죽음과 삶에 대한 깊은 통찰과 더불어 진정으로 의미 있고 행복한 삶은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몰입함으로써 얻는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다.
이때부터 진정한 의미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하고 새로 발견한 생산적 목표를 향해 매진하게 된다. 예전에는 생산적인 목표와 관련 없는 많은 활동이나 목표에 자신의 관심과 에너지를 소모하는 일이 많았는데 이제는 모든 관심과 에너지를 하나의 명확한 목표에 집중한다. 자신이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에너지를 모아서 주어진 목표를 향해 쏟아붓는다. 그 결과 높은 성과를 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지고의 행복감을 느끼게 된다. 이러한 가치관의 변화는 일시적인 효과로 끝나지 않고 남은 인생을 보다 성공적이고 의미 있는 삶으로 이끈다. 황농문 저자의 몰입이라는 책이었어요. 해야 할 일을 즐기는 행복한 삶, 몰입으로 얻은 축복받은 삶, 행복한 삶을 부르는 의도적인 몰입. 진짜 몰입하고 나서 그 뿌듯함을 느껴본 기억, 인생에 한 번쯤 다 있으시잖아요. 심지어 그런 기억은 삶에서 사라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나에게 동기부여를 해주는 것 같아요. 아, 내가 그렇게 몰입했던 적이 있었지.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 한번 해봤는데 안 되겠어? 해보자. 이렇게 하면서 지금 필요한 일에 몰입하는 그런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몰입이라는 주제를 다루는 책이지만 저한테 제일 도움이 됐던 내용은 내가 지금 하는 일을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라는 것. 저랑 비슷한 성격이신 분들 아마 이제 겸손하다가 겸손을 지나쳐가지고 자기 일을 되게 비하하듯이 얘기하는, 그러니까 속마음은 그렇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적을 만들기가 싫은 거예요. 왜냐면 질투하거나 미워하거나 에이, 뭐 웃기는 소리 하네 이런 사람조차 만들고 싶지 않아서 누가 막 물어보면 되게 낮춰서 얘기하고 완전 땅바닥으로 꺼질 듯이 내가 하는 일의 가치를 막 낮춰서 말하는 거죠. 근데 이게 내가 단단할 때는 이 사람들이 별로 안 중요해서 그렇게 얘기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자꾸 습관이 되고 어느 순간 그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 편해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정말로 내 자신이 내가 한 얘기를 믿어버리게 되고 내가 하는 일은 중요한 게 하나도 없고 아휴, 결국에는 막 이거 열심히 해서 뭐해. 어차피 뭐 그냥 태어났으면 죽는 건데. 태어났으면 죽는 것도 맞고 사실 뭐 인생에서 꼭 해야 할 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전 세계의 사람이 모두 다 동의하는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일 한 가지 이런 건 없잖아요. 약간 좀 완벽주의 성향 있으신 분들도 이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완벽해 이런 느낌이 드는 일은 세상에서 잘 없으니까 사실 내가 하는 일도 되게 꼬아서 생각하고 부정적인 면만 보면 아, 이 일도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해서 뭐해? 이런 식으로 냉소주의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 것보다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정말 세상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집중해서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얻어내는 게 훨씬 좋지 않겠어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 내가 겸손을 가장한 뭐 자기 비하? 사람들 한 명한테도 뭐 질투나 미움받고 뭐 너야 뭐 잘났어? 뭐 이런 얘기 듣고 싶지 않아서 날 너무 낮춰서 내가 하는 일까지 비하하는 건 정말 좋지 않은 거구나. 사람들한테 막 듣고 싶지 않아 하는데 내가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뭐 이러고 돌아다닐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나 스스로 내가 공부하고 내가 연구하는 분야가 가장 중요하다. 나한테는 가장 중요한 게 맞으니까 내 세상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맞죠. 여러분이 하는 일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믿으시고 몰입의 힘을 이용해서 원하는 거 다 이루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